이권희 대표님께서는요, ABL바이오를 주셨었고요. 이 종목 무려 171%라는 어마어마한 수익이 났는데 오늘 약간 눌립니다만 혹시 더 봐도 될까요?
이제 여기서 더 보라고 얘기하면 또 사셔서 물리실까 봐. <laughs> 예, 좀 얘기는 그렇고.
아, 그건 큰일 날 수 있죠.
네, 그래서 일단 가지고 계신 분들 이제 바닥권은 10만 원 이하에 사신 분들은 좀 더 끌고 가보셔도 한 번 정도 확인을 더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, 일단 지금 분위기가 갑자기 이제 잘 버티던 바이오도 이제 전체 시장이 더 하락을 하니까 한 10분 전부터 갑자기 또 확 밀리는 것 같아요.
네. 네.
예, 이제 투매가 좀 나오는 거죠. 못 버티는 분들이 이제 파시는 건데. 항상 이렇게 투매가 나오면 또 한번 기회가 오니까 ABL 바이오도 마찬가지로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금 뭐 총 10조인 18만 2천 원이 원래 한 목표가였는데 지금 정도는 조정이 조금 나왔기 때문에 다시 이제 18만 원대 정도는 복귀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고요. 일단 지금 자리에서 추가로 들어간다든지 뭐 재진입을 한다든지 하는 것들은 좀 자제하시고, 여전히 이제 조정이 나오면 16만 원까지도 밀릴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16만 원 이하로 밀리는 것까지도 감안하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섣부르게 접근하시기보다는 보유자 영역으로 판단하시고 좀 기다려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ABL바이오 워낙 가파르게 올랐기 때문에 지금 따라붙는 건 다소 위험한 선택일 수 있겠다라고 조언 주셨고요. 보유하신 분들은 다시금 18만 원대 복귀 한번 노려보시죠.